할렐루야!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주 여호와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우리들을 엿새 동안 세상 속에서 열심을 다하여 살게 하시고 오늘 복된 주님의 날을 맞이하여 만백성을 불러주시고 한자리에 모여 예배케 하시니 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사랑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로 하여금 신령과 진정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 예배를 드리는 저희들로 하여금 자복케 하시며 우리들의 잘못과 허물과 죄악들을 회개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용서와 감사를 통하여 더 나은 믿음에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자녀들을 축복하시옵소서. 세상에서 미혹하는 삶으로부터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예정된 삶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가정을 두루 살펴주시옵시고 필요한 것들로 공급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함이 채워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이 충족, 풍족한 삶이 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 같은 가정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교회들을 지켜주시고 축복하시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파되어지게 하시고 새로운 삶을 열어가는 사명이 지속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교회를 각 기관들을 살펴주시고 각 공동체들로 하여금 발전되어지는, 발전되어지며 서로를, 서로의 아픔을 격려하며 서로에게 더 큰 관심과 배려와 이해와 사랑이 넘치는 공동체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가정 같은 교회로 세워 주시옵소서. 한 공동체로 주님의 뜻이 분명히 나타나는 교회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며 온 성도들이 더욱 모이기에 힘쓰는 공동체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의 새로운 정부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백성을 위한, 백성에 의한, 백성으로부터 시작하는 정부 되게 하시옵소서. 지금의 이 정쟁으로부터 정의와 공의가 바로 서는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심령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이곳에서 하늘의 문이 열리고 우리의 심령의 문이 열리고 성령 충만한 시간 되어지기를 진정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시는 주님의 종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의 감동함이 넘쳐나게 하여서 말씀을 전하는 그 심령 위에 그 단위에 충만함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곳을 바라보는 우리 성도들의 심령을 또한 헤아려 주시옵시고 말씀을 받는 우리들의 심령도 성령 충만함으로 은혜가 교통되어지는 시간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고 내일도 계실 줄을 확신합니다. 우리의, 우리들의 내일을 책임져 주시는 주 여호와 하나님, 다가올 날들을 우리는 알지 못하나 하나님이 그 계약하심에 늘 감사하며 살아가는 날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